사십이 화 엔딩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들었죠. 그동안 잘 달려오던 drama가 갑자기 간 이식에 이어 심장 이식 이야기까지 꺼내 들었는데요. 한 drama 안에서 이식을 두 번이나 해야 하는 상황이라니 이식이 이렇게 쉬운 거였나 싶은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사실 복선은 이미 깔려 있었죠. 사십일 화에서 지혁이 은호와 함께 있던 중 갑자기 가슴을 부여잡고 고통스러워하던 장면이 있었는데요. 그때부터 혹시나 했던 불안이 결국 역시나로 바뀌고 말았습니다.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제이의 임성한 작가 아니냐라는 자조 섞인 말까지 나올 정도였죠. 사십이 화에서 지혁은 은호와 계단을 오르던 중 숨쉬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후 차를 타고 돌아가던 중 극심한 통증을 느끼고 결국 병원을 찾게 됩니다. 문제는 바로 그 타이밍이었죠. 이제야 은호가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는데 지혁에게 전해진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의사는 오늘 밤이라도 심장이 멈출 수 있다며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심장 이식밖에 없다고 말했죠. 그 말을 들은 지혁은 제가 죽는다고요라며 충격을 받은 채 엔딩을 맞이합니다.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숨이 턱 막히는 순간이었는데요. 예고편에서는 분위기가 더 심상치 않았습니다. 지혁이 은호에게 일부러 정을 떼려는 듯 유난히 매몰차게 구는 모습이 그려졌는데요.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에 은호는 자신이 뭘 잘못했냐며 당황해하죠. 하지만 지혁 입장에서는 자신의 앞날조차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 처지에서 은호에게 더 이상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지혁은 출장을 핑계로 병원 입원을 하게 되는데요. 할머니가 돌아가신 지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이제는 손자까지 시한부 환자로 만들어버린 전개라 솔직히 당황스러울 따름이었습니다. 그래도 지혁을 그대로 죽게 만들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많죠. 결국 누군가의 심장을 이식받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재로서는 두 사람이 가장 유력해 보입니다. 첫 번째는 우진입니다. 우진은 간 이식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직 건강 상태가 불안정한 상황이었죠. 혹시 이식에 문제가 생기면서 우진이 위태로운 상황을 맞게 되는 건 아닐지 걱정이 커지고 있는데요. 그 결과 우진의 심장이 지혁에게 이식되는 전개가 아니냐는 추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거론되는 인물은 고성희입니다. 현재 고성희는 한 발만 잘못 디뎌도 바로 추락할 수 있는 낭떠러지 끝에 서 있는 상황이죠. 고성희는 자신의 실체를 박진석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끝까지 발버둥 쳤는데요. 하지만 박성재는 이미 오래전부터 그녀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성재는 자신에게 소중한 친구가 유학을 포기하게 됐을 때 장학금 지원을 부탁한 적이 있었다고 털어놓는데요. 그때 고성희가 뭐라고 했는지 아느냐며 분노합니다. 재단은 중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부모 복 없는 아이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곳이라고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 친구는 지원 대상이 아니라는 말을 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 일은 아버지에게 말하지 말라고 했다는 사실까지 말합니다. 성재는 고성희가 자기 곁에 의지할 사람이 있는 걸 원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그때 깨달았다고 했죠. 그리고 자신의 추악한 모습을 이미 자신과 우진에게 들켰으니 아버지에게만은 절대 들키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박진석은 이미 모든 진실을 알고 있었죠. 그는 박성재를 불러 우진의 간 이식이 쌍둥이 문제와 관련돼 있냐며 따져 묻는데요. 도대체 언제부터 알고 있었냐며 격하게 몰아붙입니다. 엄마가 자신을 속이고 있는데 왜 바로 말하지 않았냐며 거칠게 소리쳤죠. 아들인 너까지 날 속인 거냐며 격앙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가장 당황스러운 사람은 성재이죠. 그동안 모두가 고성희로 인해 고통받아왔는데요. 그 사이 혼자만 평온한 삶을 누려온 사람이 바로 박진석이었기 때문이죠. 성재 역시 답답함을 감추지 못합니다. 성재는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며 화를 내는데요. 왜 말 못하는지 몰라서 물으세요라며 분노합니다. 아버지가 그 여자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는지 자신은 몇십 년을 보고 살았다고 말했죠. 이후 박진석은 고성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무서운 여자라는 사실을 깨닫고 경악합니다. 재벌가에 들어가기 위해 살아있는 딸을 죽은 사람으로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것도 결혼 한 달 전에 사망신고를 했다는 점은 충격 그 자체였죠. 더 무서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자신의 결혼을 위해 버린 딸을 이번에는 우진의 간이식을 위해 다시 찾아냈다는 사실이었죠. 그리고 결국 그 딸에게서 간을 이식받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마 이 과정에서 성재가 은호 가족이 협박을 받고 있다는 사실까지 아버지에게 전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박진석은 모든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식탁에서는 아무 일 없다는 듯 행복한 척 행동합니다. 오히려 영나와 성재에게 세상에 너희 엄마 같은 사람은 없을 거라며 띄워주기까지 하죠. 하지만 또 다른 예고편에서는 박진석이 고성희가 볼 수 있도록 행동했는데요. 그녀의 모든 행위가 담긴 자료를 방 안에 일부러 놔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난 것일까요? 박진석이 시간을 끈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고성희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끝내기 위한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죠. 고성희는 그동안 어떤 상황에서도 박진석에게 돈을 탐내는 여자로 보이지 않으려 애써왔는데요. 난 당신만 있으면 돼요 라며 순진한 척 착한 척하며 그의 눈과 귀를 가려왔었죠. 하지만 은호를 달래는 과정에서 백억 건물을 증여해주겠다는 제안을 했었는데요. 수술 후에는 실제로 십억을 건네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돈은 어디서 난 걸까요? 자신이 운영하던 재단을 통해 비자금을 조성했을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박진석 역시 그의 행태로 보아 비자금을 만들었을 거라고 추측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고성희 몰래 이 재단 자금을 조사했고 결국 그 비자금의 실체를 찾아냈을 것으로 보이죠. 고성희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는 방법 중 하나는 우진이 세상을 떠나는 것일 텐데요. 그는 박진석의 회사를 우진한테 물려주기 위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를 살리려 했죠. 아마도 우진은 은호에게 간 이식을 받았지만 끝내 문제가 생겨 사망에 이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의 심장이 지혁에게 이식되는 전개가 그려질 가능성도 높아 보입니다. 그렇게 우진의 심장을 이식받은 지혁은 은호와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정말 이렇게까지 황당한 결말이 만들어질까 싶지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아니면 고성희가 자신의 잘못을 용서받기 위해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선택을 할까요? 그리고 그 심장을 지혁에게 이식해주면서 은호에게 용서를 구하는 선택을 할까요? 이것도 배제할 수는 없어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